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별, 정우주 미래를 향한 거대한 꿈, 새로운 전설의 시작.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의 불빛이 꺼진 깊은 밤, 연습장에는 여전히 한 소년의 땀방울이 떨어지고 있다. 열여덟 살 정우주, 그의 어깨에는 한화 이글스 팬들의 간절한 꿈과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이 시작되면서 이 젊은 투수는 단순한 신인을 넘어 한화의 미래 그 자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 애칭으로 불리는 아슈라는 이름 뒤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열정이 숨어있다. 아직 스무 살도 되지 않은 나이지만 그의 마운드 위 모습은 이미 베테랑 투수의 품격을 보여준다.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온 젊은 선동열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다. 역사적 순간, 구구삼삼진의 마법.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이날은 한국 야구사의 길이 남을 특별한 하루가 되었다. 고척 스카이돔의 뜨거운 함성 속에서 정우주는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단 한 이닝에서 기적 같은 순간을 연출했다. 아홉 개의 공, 그리고 세 개의 삼진, 이보다 더 완벽한 시나리오가 있을까? 구장을 가득 메운 관중들의 숨소리가 멈춘 그 순간, 정우주의 공은 포수 미트를 향해 번개처럼 날아갔다. 백오십일 킬로미터에서 백오십삼 킬로미터를 오가는 강속구는 단순히 빠른 것을 넘어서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다. 타자들은 그의 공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릎을 꿇었고 관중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다. 이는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천이십사 년 두산 베어스의 김택연 이후 두 번째로 달성한 이 놀라운 기록은 정우주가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진정한 차세대 에이스임을 증명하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KBO 리그 역사의 한 페이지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넣은 것이다. 숫자가 말하는 성장 스토리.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정우주의 이천이십오 년 시즌 성적을 살펴보면 그의 급속한 성장세가 한눈에 들어온다. 사십삼 경기 등판, 이 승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사라는 수치는 고졸 신인으로서는 경이로운 성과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최근 십 경기에서 기록한 ERA 영 점 영영이라는 놀라운 성적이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닌 체계적인 훈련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의 결과물이다. 매 경기마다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 압박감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멘탈, 그리고 상황 판단 능력의 향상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다. 중간계 투진의 핵심 멤버로서 팀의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는 그의 모습은 이미 한화 이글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음을 보여준다. 선발진이 흔들릴 때, 마무리가 불안할 때, 정우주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팀을 지켜내는 든든한 방패막이 역할을 해왔다. 전설의 계보, 선동열에서 정우주로. 한국 야구의 역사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바로 선동열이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를 휩쓸며 한 시대를 풍미했던 불멸의 투수. 그의 이름은 여전히 많은 야구팬들의 가슴속의 전설로 남아있다. 강속구와 제구력, 그리고 승부욕으로 무장한 선동열은 단순한 투수를 넘어 한국 야구의 상징이 되었다. 이제 정우주가 그 계보를 이어갈 차례다. 선동열이 그랬듯 정우주 역시 타고난 재능에 끊임없는 노력을 더한 완성형 투수로 성장하고 있다. 두 선수의 공통점은 단순히 공이 빠르다는 것이 아니다. 경기의 흐름을 읽는 야구 아이큐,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 그리고 팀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희생정신이 바로 그것이다. 선동열이 한국 야구의 황금기를 이끌었다면 정우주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 열쇠를 쥐고 있다. 시대는 변했지만 야구에 대한 열정과 승리에 대한 갈망은 변하지 않았다. 정우주의 어깨에 걸린 짐은 무겁지만 그만큼 큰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 국제무대를 향한 원대한 꿈. 정우주의 시속 백오십일에서 백오십삼 킬로미터 강속구는 단순히 국내 타자들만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그에게 주목하고 있다는 것은 그의 재능이 세계적 수준임을 의미한다. 한국 야구가 국제무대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이런 선수들이 지속적으로 배출되어야 한다. 더블유비씨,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에서의 한국 대표팀 활약, 그리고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한국 선수들의 성공 사례들은 정우주에게 분명한 목표가 되고 있다. 류현진, 김광현, 최지만 등 선배들이 걸어간 길을 따라 정우주 역시 태극마크를 달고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실력을 뽐낼 날이 머지않았다. 국제대회에서의 경험은 선수에게 있어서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자산이다. 다양한 국가의 타자들을 상대해보고 각기 다른 야구 스타일을 경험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 속에서 자신을 시험해보는 것. 이 모든 것이 정우주를 더욱 완성된 투수로 만들어줄 것이다. 체계적 육성 시스템의 중요성. 재능만으로는 위대한 선수가 될 수 없다. 정우주가 진정한 에이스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한화이글스 구단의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육성 시스템이 필요하다. 현대 야구는 더 이상 감에만 의존하는 스포츠가 아니다. 데이터 분석, 생체역학적 연구, 영양관리, 멘탈 코칭 등 모든 분야에서의 전문적인 접근이 요구된다. 정우주의 투구폼 분석을 통한 부상 예방, 개인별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 개발, 경기 상황별 전략 수립 등은 모두 과학적 데이터에 기반해야 한다. 특히 십팔 세라는 어린 나이를 고려할 때 무리한 등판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관리가 더욱 중요하다. 한화 이글스는 이미 이런 방향으로 투자를 늘려가고 있다. 최신 장비를 도입한 전용 트레이닝 센터, 스포츠과학 전문가들로 구성된 코칭 스태프, 그리고 선수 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프로그램들이 그 예다. 이런 시설과 시스템이 정우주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멘탈 트레이닝, 보이지 않는 경쟁력. 야구는 구십 퍼센트 정신력의 스포츠라는 말이 있다. 아무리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어도 압박감 속에서 흔들리는 선수는 결정적인 순간에 실패하기 마련이다. 정우주가 최근 보여주고 있는 안정적인 경기력의 뒤에는 체계적인 멘탈 트레이닝이 있다. 스포츠 심리학자와의 정기적인 상담, 명상과 이완기법 훈련, 시각화 연습 등을 통해 정우주는 마운드 위에서의 집중력과 침착함을 기르고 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은 하루아침에 길러지는 것이 아니다. 수많은 시뮬레이션과 반복 훈련을 통해서만 체득할 수 있는 영역이다. 팬들의 기대와 언론의 관심이 쏟아지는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야구에 집중하는 정우주의 모습은 이미 그가 정신적으로도 한 단계 성숙했음을 보여준다. 이런 강한 멘탈이야말로 그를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미래의 에이스로 만드는 핵심 요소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스토리. 야구는 선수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니다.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과 사랑이 있어야 선수도 더 큰 힘을 낼 수 있다. 정우주를 향한 한화이글스 팬들의 응원은 특별하다. 단순한 응원을 넘어서 한 선수의 성장을 지켜보는 부모 같은 마음이 담겨있다. 아슈라는 애칭에서도 그런 애정이 느껴진다. 정우주의 우주와 아이라는 의미를 결합한 이 별명은 팬들이 그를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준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등판일마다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경기장에서는 그의 이름이 적힌 플래카드와 응원 도구들로 가득하다. 이런 팬들의 관심과 사랑은 정우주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동시에 책임감도 느끼게 한다. 자신을 믿고 응원해주는 팬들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그를 더욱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라이벌들과의 경쟁, 더 높은 곳을 향해. 정우주가 속한 세대에는 그 못지않은 재능을 가진 선수들이 많다. 다른 팀의 유망주들과의 경쟁은 그를 더욱 발전시키는 자극제 역할을 한다. 건전한 경쟁을 통해 서로를 발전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한국 야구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방법이다.